아까 살펴봤듯이 9세기에서 12세기에 걸쳐서 발달했던 오르가눔이 이제는 노틀담 오르가눔이라는 명칭을 얻을 정도로 비약적인 발전을 하는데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여기서 레오냉이라는 작곡자 이름이 나타나게 돼요. 거의 최초의 작곡가 이름이죠. 레오냉이 작곡한 이성부 오르가눔, 아까 우리가 본 것 같은 오르가눔은 오르가눔 대전이라는 악보집으로 전해지는데요. 여기 있는 오르가눔들 보니까 한 오르가눔 안에서 다양한 스타일을 구분해 놨어요. 우선 설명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음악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들었던 단성성가를 기억해 보면은 이 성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합창으로 부른 게 아니고 어떤 부분은 합창, 어떤 부분은 독창이 불렀어요. 레오냉은 이 단성성가에서 합창으로 부르던 부분은 그냥 합창으로 단성의 단성성부죠. 단성의 합창으로 그냥 놔둬요. 그리고 독창으로 부르는 부분만 성부를 더해서 오르가눔으로 만들어요. 뭐 아무래도 모두 부르는 부분보다는 한 사람이 부르는 부분에 변화를 주는 게 편리하겠죠. 즉 성가 안에 합창, 제창 부분과 오르가눔 부분이 교대로 나오게 돼요. 그런데 이 오르가눔 안에서 다성부 음악이죠. 이성부 안에서도 두 가지 스타일이 나타나게 돼요. 즉 평범한 오르가눔, 그래서 순수 오르가눔이라고 그러고 테노르 음 하나에 아까 봤듯이 여러 음으로 된 윗성부가 같이 노래하는 것, 그리고 클라우줄라라고 그러는데 테노르가 좀 더 빨리 리드미컬하게 진행하는 오르가눔, 이거를 디스칸투스 스타일의 클라우줄라라고 했어요. 클라우줄라는 뭐 close, 그냥 절, 구절이라면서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오르가눔은 순수 오르가눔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순수 오르가눔과 클라우줄라 이런 부분이 공존하게 돼요. 근데 이런 구분은 작곡자가 맘대로 정하는 게 아니고 원래 성가에서 따라 정했는데요. 원래 성가 가사가 syllabic하다, 단음절적이다 하면은 그냥 오르가눔으로, 원래 성가가 melismatic하다 그러면은 클라우슬라로 만들도록 했어요. 좀 헷갈리나요? 이걸 음악을 통해서 살펴봅시다.
이 악보는 교재 39페이지에 있는 듣기 2의 1, 그 중에서도 A, 응답 양식, 독창과 합창이 교대로 부르는 응답 양식의 단성성가 Viderunt omnes, 세상 끝들이 모두 보았도다 라는 뜻인데요. 이런 성가예요. 이 성가를 갖고 레오냉이 이성부 오르가눔을 작곡을 했어요. 이건 듣기 2의 1의 B로 나오는데요. 먼저 원래의 단성성가를 조금 들어봐요.
Viderunt omnes fines terrae salutare Dei nostri. Jubilate Deo.
네, 이렇게 독창과 합창 부분이 교대로 나오는데 레오냉은 그 중에서도 독창 부분을 오르가눔으로 만들었어요. 이거를 첫 부분을 이 악보를 한번 봅시다.
제일 첫 가사 viderunt, 보았도다라는 뜻인데요. 이 빨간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단음절적이죠. syllabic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음절 하나에, 가사 음절 하나에 음 하나씩. 그러니까 음이 4개밖에 안 돼요. 그런데 레오냉의 오르가눔 악보, 이게 원본 악보인데 교재의 39페이지 사진과 같아요. 오르가눔은 무려 viderunt 여기까지, 무려 여기까지예요. 레오냉이 이렇게 오르가눔으로 만들었어요. 합창이 원래 성가 viderunt 음 4개, 테너르를, 이게 테너가 되죠. 테너르를 이렇게 길게 잡아 끌며 노래하는 동안에 독창자는 어때요? 그 위에 이렇게 많은 장식적인 음들을 덧붙여서 노래해요. 그래서 오르가눔 양식입니다. 지금 들어본 녹음과 같이 이 긴 테너음을 다 목소리로 끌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악기로 연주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 윗성부는 duplum 혹은 오르가눔 성부 이렇게 얘기했는데 기교가 좋은 독창자가 부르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가사 여기를 보니까 omnes 모든 가운데 om을 부분 보니까 하나의 음이 10개 정도 되죠. 그러니까 melismatic하다고 볼 수가 있죠. 이 10개 음 하나하나에다가 아까처럼 그렇게 다 장식음을 붙이다가는 끝이 없겠죠. 그러니까 레오냉의 악보를 보니까 여기에요. 이렇게 촘촘하게 음들이 <laughs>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윗성부랑 비교해보니까 비슷하게 가잖아요. 그래서 길이가 오히려 짧아졌어요. 그죠? 그래서 이 악보로 한번 다시 또 음악을 클라우슬라를 들어봅시다.
네, 이 부분을 들어보니까 테노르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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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움직여서 결과적으로 이 두 성부를 들어보니까 일정한 리듬 패턴으로 우리가 들었을 때는 뭐 8분의 6박자 같이 이렇게 움직여요. 이런 스타일을 디스칸트 혹은 discantus 스타일이라고 하고 이런 부분을 뭐라고 그런다고요? Clausula라고 그래요. Clausula라는 말은 앞으로 이제 많이 나오니까 중요한 말이에요. 다시 이 악보로 돌아와서 그 다음에는 합창이 나오니까 그냥 합창으로 부릅니다. 오르가눔을 안 부르고. 그 다음 이 독창 부분이 흥미로워요. 이 부분은 시편 주님께서 만민에게 당신의 구원을 알리셨다. 이런 뜻인데요. Notum fecit, 알리셨다. 이 부분은 뭐예요? Syllabic하죠. Syllabic하니까 오르가눔 스타일로 부르게 돼요. 오르가눔에서는. 그리고 여기 Dominus, 하나님이라는 뜻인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그러니까 보니까 어때요? 한 음이 50개쯤 돼요. Dominus 같은 데 중에서도 도. 아까 이 omnes 부분은 비교적 짧은 clausula였지만은 이 부분, Dominus 부분에서는 긴 clausula를 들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레오냉 clausula의 좋은 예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Dominus에 의한 clausula를 들어봅시다.
이렇게 레오냉의 이성부 오르가눔은 다양하면서도 체계적인 스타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데요. 표로 보면은 이 독창 부분, 분홍색 부분이죠. 독창 부분을 다성부로 만든 오르가눔 부분. 이 오르가눔 부분은 순수 오르가눔 부분, 오르가눔 푸름, 빨간색, 그리고 클라우줄라로 이루어졌죠. 빨간색과 초록색이 교대로 나오죠. 빨간색은 테노르가 느리게 움직이는 부분, 우리가 들었을 때, 그 다음에 클라우줄라 부분은 테노르가 빨리 리듬형으로 움직이는 부분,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그런가 하면은 단성성가에서 합창으로 진행하는 부분은 그냥 그대로 합창으로 두었습니다. 노란색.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오르가눔 안에서 이게 전체가 오르가눔인데 다성부인 부분과 단성부인 부분이 있고 또 다성부인 부분은 느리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 테노르가 빨리 움직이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클라우슬러 부분에서는 이 두 성부가 어떤 리듬형으로 진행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이 두 성부가 그러니까 이제는 서로 맞출 수 있게끔 어떤 리듬 패턴을 쓰자 하고 미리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때는 아직 박자표 혹은 음표가 없었기 때문에 이 리듬 패턴을 어떤 기호로 표시하게 했어요. 그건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은, 그래서 선율에서는 이때 교회선법, 8개의 교회선법이 쓰였죠. 이제는 교재 35페이지에 있듯이 리듬선법, 모두 6개의 리듬선법을 쓰게 되는, 네, 모두 몇 개? 6개의 리듬형을 쓰게 됩니다.